켰어요? 아, 어?
잠시만.
필터, 필터. 얼굴 보여줄 수 없어. <laughs> 필터 속에 살아야 돼.
아 진짜?
<laughs>
야, 무슨 그런 빡빡한 삶을.
라푼젤이야? 무슨 필터 속에 살아야 돼?
됐나요? 됐다.
네, 됐다. 어, 됐다.
아, 여러분 너무 많은 분들이 한 번에 들어오셔가지고
여러분 죄송해요. 방송사고가
아니, 아직 안 들어왔어.
서버에 렉이 걸렸어요.
아직 몇 명 안 들어왔어.
음.
서버가 폭발.
서버 폭발.
영,
리하이.
리하.
베네딕트님 아까 몸붕.
<laughs> 해주신 분.
몽붕.
이게 해석성 그렇게 나오나 봐요.
아, 그럴 수도 있겠다.
네.
내가 그 요즘 얘기해서 그런가?
와, 진해에서 공연한 거 봤다고 하신 분은 정말 정말 예전 아닌가요?
아, 그렇지. 끊어버린.
진해?
네이버에서
낯설을 때요?
너무 끊어버린 거.
자른 거지.
아, 낯설어. 우리 진해가 낯설어 때가 아니지 않아? 다 했댄데?
다 했대?
뭐가?
진해 공연. 진해.
진해요?
우리 진해 완전 옛날에 갔던 것 같은데. 다 같이.
네.
마스크 일본에 오세요. 라이브 해주시면 좋겠다.
맞지 않아요? 진해 공연 8명일 때 가지 않았어요? 마스크 일본에 오세요. 저희도 일본 진짜 공연하러. 자, 여러분 새로 오신 분들 감사합니다.
진해.
또.
또 저러네, 또 저러네요.
근데
왜 그래? 왜 그래? 왜 그래?
네?
됐나? 괜찮아요?
고척에서 처음 봤어요.
지금 약간 연결 상태가 좀 많이 좋지가 않은데 고척에서도 처음 보신
별로 안 좋아요. 저. 네.
그 고척 우리 그 첫 무대 했을 때 아닌가요?
분이, 아, 첫 무대, 다해 첫 무대 때 고척에서 보신 분도 계시네요.
맞아요, 맞아요.
어쨌든 저희가 영국도 이제 보고, 영국 다음이 이제 프랑스.
프랑스
파리.
프랑스는 또 이제 저희가 그래도 에펠탑은 또 다들 한번 또
파리에 갔다 왔죠. 가야
보자.
다 진짜 진짜 그거는 꼭 가야 된다 해서 또 갔죠.
되니까.
또 정말 그것도 갔다가 왔죠.
정말 갔다가 정말 사진만 찍고 바로 왔어요.
진짜. 맞아요.
진짜 근데 관광객이
아, 너무
와, 진짜
너무
많았어.
많았어요.
주말이라 그런지 말도 안 되던데.
너무 많았어, 진짜.
거기 한국인들 외국분들이 한국 말을 되게 잘하시더라고요.
어, 진짜 맞아.
맞아요. 그 흑인 분이신데 에펠탑 기념품 팔고 계신데, 자, 싸요, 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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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이뻐, 이뻐.
싸요 싸 싸.
그래서 막 그때 한번 걸렸었는데 이제 문모이가 얘기했는데 부산 사람이에요? 부산 살아요? 막 이래가지고 에? 그래서 막 그랬지.
진짜 거기는 약간 그 한국에서 불꽃놀이 할 때 같은 느낌이었어.
맞아, 맞아.
진짜 너무, 너무 많더라고.
사람들 엄청 많고 거기서 버스킹하고 계시고 막, 감미로웠어.
노래가 진짜 뭔가 감성적이었어요, 되게.
굉장히 버스킹하고 계실 때.
그게 그렇게 버스킹 하는 게 보이는데 그 바로 건너편 저쪽에 에펠탑이
맞아요.
그치.
보이니까 와,
좋더라고요.
그리고 에펠탑 좀 시간이 늦어지니까 막 불빛이 막 이렇게 돼가지고.
맞아, 맞아. 이런 것도 해주시고. 맞아, 그랬어.
그 약간 그 내가 말했다시피 원래 유럽의 랜드마크들을
아, 있죠.
가는 거를 나도 선호하긴 하지만 그거보다는 다른 데를 가는 걸 더 선호해야 하는데 에펠탑은 괜찮아.
음,
에펠탑 진짜 괜찮았어.
에펠탑 진짜 예뻐서 그 막 불 막
맞아,
맞아요, 맞아요.
반짝반짝.
12시 되니까 뚜루루루 이렇게.
짱이었어, 짱이었어. 그 시간을 잘 맞춰갔네, 어떻게? 운 좋게?
그러니까 우리 어떻게
그러니까요.
음.
아, 그것도 모르고 갔잖아요,
진짜 시간을 맞춰갔어.
아,
우리는.
나도 불 들어온지 몰랐어.
몰랐지, 몰랐지. 몰랐지.
런던 공연 어디서 했지?
런던 공연이요?
런던은 그때 팬미팅.
아니 지금 프랑스로 넘어갔나요?
네.
네, 프랑스.
아 프랑스,
뿌띠 뿌띠 프랑스.
에펠탑
프랑스는 또 이제 팬분들이 선물 준비해줘가지고
아, 맞아요,
어, 맞아.
아,
맞아요.
공연하는데 깜짝 놀랐어요.
저희 한 분 한 분, 한 명 한 명께 선물을 다 주셔가지고.
그거 있나요? 어떤 거요?
아, 앞치마. 앞치마. 아, 안 그래도 이거 얘기하려고 했는데 앞치마 저희 엄마가 제가 이거 앞치마를 이거 왜 뭔데 이렇게 이쁘냐고 <laughs> 너무 좋아하더라고요.
엄마 거 아니라 그러지.
그래서 제 거긴 한데 이제 공동 소유가 됐어요. 너무 좋아하시더라고요.
문봉이 뭐 받았지?
저는 화장품 받았어요.
아 맞아. 형 뭐, 아 형 맞아. 이거 파리 생제르맹 모자.
저는 이제 모자. 치즈.
저도 모자, 빵 모자, 파리
딱 맞아요.
아 맞아.
빵 모자.
그러니까 취향을 잘 알고
맞아 맞아 맞아.
맞아요.
계시는.
저희가 이게 뭘 좋아하는지 정확하게 알고 계신 것 같아가지고 깜짝 놀랐잖아요, 진짜.
맞아.
진짜 근데 프랑스에서 그러니까 유럽은 공연장이 거의 다 에어컨이 없어가지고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프랑스 완전 진짜 최고치의 폭염날, 이례적인 몇십 년 만에 폭염날 공연을 했는데 에어컨이 없었어.
아
한 분이 쓰러지셔가지고
맞아요
맞아.
맞아요.
맞아요.
공연 중에 쓰러지셔가지고.
진짜 깜짝 놀랐잖아. 와,
근데 진짜 저희도 너무 더웠어요. 숨이 잘 안 쉬어졌어요. 그 안에가.
다들 맞아.
맞아, 숨도 못 쉬겠다, 진짜. 숨이 안 쉬어지더라고.
저 그때
더워가지고.
난리 나죠.
숨이 안 쉬어졌어.
옷 난리 나가지고 와 미친 듯이 더워가지고.
난리 나죠.
자켓 입었잖아요.
아 진짜. 아 맞아.
다르셔.
그리고 저희가 영국이랑 프랑스는 또 정식 공연을 못 했잖아요.
응.
약간 팬미팅 형식으로 거기서 이제 춤도 추고 공연도 이제 짧게 짧게는 보여드렸지만 정식으로는 좀 그게 그거 살짝 아쉬워하시더라고요.
아, 그쵸.
팬분들이.
공연장 대관 막 이런 문제가 있어가지고
네, 저희는 진짜 하고 싶어가지고 되게 많이 얘기를 했었는데 그게 조금 아쉬워서
좀 현지에서의 그 커뮤니케이션이 잘 안 돼가지고 저희가 약간 급하게 다르게 진행했는데 그래도 많이 좋아라 해주셔가지고 정말 네 완전 생생하게 해가지고
그래서 네, 그래서 더 뭔가 오히려 앞에서 볼 수 있는 그거라서 네, 감사합니다.
좀 이따 DM으로 생일 편지를 보내드리니까 꼭 봐주세요 문봉씨라고 합니다.
네.
문봉이 그런 거 다 보니까요. 이쁘게 써서 보내주세요.
저는 치즈케이크도 좋아하고요. 초코 케이크도 좋아합니다.
근데 이거 진짜 맛있어.
유럽 분들은 어떤 곡을 제일 좋아하시나요? 저희가 앵콜곡으로 정주행을 했었는데 정주행을 정말 엄청 좋아하시더라고요.
맞아.
다 따라 부르셨어요. 그래서 제가 또 약간 정주행이 참 신나더라고요.
아, <laughs> 계속 그 얘기했어.
아, 정주행 너무 신나.
계속.
정주행으로 활동하고 싶어. 우리 활동 언제쯤?
우리가 질문해야 되는 거 아닐까요?
뭘요?
어떤 곡을 제일 좋아하시는지.
아, 어떤 곡을 제일 좋아하세요? <laughs> 이제 그리고 제일 마지막에 이제 독일.
독일, Germany.
독일이 이제 저희의 마지막 여정을 독일로 끝으로 이제 끝이 나는데 독일도 꽤 그래도 돌아다닐 시간이 좀 있었고 독일에서
도이치.
독일은 조금 네.
저희가 한식을 또 먹었잖아요.
아, 그죠.
네, 독일의 한식이 좀 괜찮더라고요.
오, 잘하시더라고.
그리고 독일의 또 그 엄청난 대성당, 아, 그거 진짜 멋있었어요.
진짜 큰 거.
네.
거기서 찍었죠. 거긴 사진을 못 찍겠더라고. 너무 너무 높아가지고 안 담겨.
그러니까 안 담겨. 그러니까 늘 느끼지만 사진이 눈에 보이는 것만큼 안 담기는 게.
제 브이로그 좀 이쁘게 나온 것 같아요.
그것만 찍었을 땐 나오는데 사람이랑 같이 찍었을 때 너무
아,
아, 사람이랑
높아가지고
맞아, 맞아.
모습이
안 나오더라고 이게.
사람이랑은 잘 안 나와요.
진짜 웅장하더라.
맞아.
어제 이렇게 유럽을 우리가 저도 그렇고 다 처음 가봤는데 이렇게 6개 도시를 갈 수 있었다는 게 정말 굉장히 뜻깊은 경험이었고,
맞아요.
그죠?
그래도 어디 가서 유럽 갔다 왔다고 우리 얘기할 수 있잖아요.
아, 그죠, 그죠.
그리고 뭔가 이렇게 아쉬움이 남아서 한 번 더 가고 싶어지고, 다르게 이번 여행으로도 가고 싶고 뭐 공연으로도 또 가고 싶고 약간 그런 마음이 들더라고요.
그러니까요.
그래서 유럽 이제 공연 투어 때 와주신 많은 팬분들께 정말 감사합니다.
맞아.
또 볼 수 있기를.
머리 언제 잘랐는데?
방금 전에 그 얘기 했거든요. 머리 잘랐는데 완전 망해가지고.
언제? 오늘?
예, 몇 시간 전이에요.
안 망했어, 이뻐.
시간을 돌릴 수만 있다면.
음.
머리 내가 잘라야 되던데.
형도 좀 자르세요, 형님.
린스도 안 먹어.
제가 잘라줄까요?
헤헤.
전 그냥 주변에서 자른 거예요, 여기.
뭘 시작이요?
잡혀있는 다음 투어 또 있나요?
잘 잘랐네.
잡혀있는 다음 투어라.
아직은 뭐 모르
정확한 거는
아직은 정확한 건 잘
정확한
모르겠는데
모르겠어요.
거는 네, 그냥 뭐
좀 약간 국내 투어도 좀 하고 싶은데.
음,
국내는 활동
국내 활동.
음.
<clears throat>
알 수 있는 <laughs> 알 수 있는 게
아무도 없어요 여기.
국내에 뭐가 찔끔찔끔 있긴 한데 뭐
아니라서
네.
약간 딱히 말씀드리기 뭐 그런.
네, 확실한 팩트가
나중에
예.
아니니까.
바르샤바에서 곧 만나자고.
예, 유행어인가 봐.
뭐야?
바르샤바에서 꼭 만나요. 저거. 며칠째 저러더라고.
너무해.
당신들은 모두 정말 멋진 사람들이에요.
끝이야, 맞아. 그건 맞아.
당신들을 만나서 기뻐요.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유럽 얘기 끝나고 분위기 콜.
제가 문봉이 생일로 다시 돌아와? 아니면 우수 형의 근황을 못 들었네.
어?
갔다 와서 그 유럽 투어 끝나고 어떻게 지내는지.
아,
아, 근황 얘기했어요?
네.
네.
저는 거의 한 2, 3일 동안 회복.
음.
근데 나도 그런 것 같아. 뭐 안 하고 그냥 맛있는 거 먹고.
나는 제일 쉬운 게 시차 적응인데 그런 게 되게 자유로운데 이번에 좀 힘들어가지고.
네.
아, 진짜요?
일단 너무 더워가지고 나가기가 너무 힘들고.
형은 이제 춥거나 더우면 집에만 있잖아요.
에어컨 틀고 그냥 집에서 그게 약간
헤헤.
네.
그래서 나오는 그 구간이 되게 짧아요.
행복이지.
<laughs>
아,
움직이는 시간도 짧아.
살짝 조금 시원해질 쯤 되면 이제 그때 나오고 너무 덥지 않고 너무 춥지 않은.
가끔 이제 강남역에 서래갈매기 먹으러 나오고.
그리고 버블티 먹으러 이렇게 택시 타고 한번 갔다가 <laughs>
우리 동네 없어 버블티집.
버블티 진짜 좋아해요.
헤헤.
<laughs> 저보다 더 좋아하는 것 같아요.
둘이 너무 좋아해, 버블티를 둘이.
아니, 저보다 더한 것 같아요. 한국에서는.
아, 한국에서는
왜냐면 저는 막 택시 타고 이 정도까지는 아니거든요.
맞아, 형 택시 타고 버블티 사러 가잖아요.
형은 택시 타고 버블티 타러 가고 막.
한번 빠지면 또 계속 거기만 가요.
Hey hey.
맞아.
아니, 저는 먹는 게 없어요.
음,
그래서 먹는 음료수가 없어요.
형 잘 먹던데요? 아, 음료수.
음료수가 없어서 유일하게 그거
딸기 음료.
버블티?
아니면은 스타벅스 그
딸기 그거.
딸기 그거.
그 해외 가면 항상 우성이 먹는 딸기 프라푸치노.
예, PPL 안 되고요. 스트로베리 크림 프라푸치노 크림 빼주세요.
아, <laughs> 크림도 빼줘야지.
전 녹차 크림 빼주세요.
네, 아, 그 공항에서 그 다 같이 스타벅스 주문했는데 제 것만 안 나와가지고
야사시스기루.
아, 맞아.
<laughs> 맞아.
그래서 시간이 너무 촉박해가지고 가야 돼가지고.
못 먹었죠? 맞아, 맞아.
주문했는데 나는 못 받고 가고 걔네 꽁돈 벌고.
네. 아, 진짜 타이트하게 움직이긴 했어.
뭐 소원 있니?
저요? 아니요?
그래.
가보고 싶은 나라 있니, 몬봉?
저 있어요.
어디죠?
못 가본 데를 좀 다 가보고 싶고 지금 당장 일단은 일본으로 여행을 좀 가고 싶어요.
어, 음,
어.
가장깨?
돈 내주실 거예요?
가장기?
일본?
마일리지?
꿀잼이네.
마일리지 쌓이셨어요? 저 쌓였는데.
아, 예, 예.
어, 맞아. 그거 들어왔더라고.
네.
다 많이 쌓였어? 어, 나도 확인해봐야겠다.
네.
어, 난 근데 쌓여져 있었었는데.
예, 예. 그 가는 날을 제가 알아봤거든요.
가는데?
그거 사용이 가능한 8월
어디에요?
8월?
23일
아, 늦게 있구나.
그리고 9월 7일 이게 두 번 정도 갈 수 있습니다.
왜 그거밖에, 그때밖에 안 돼요?
예.
왜요?
왜 그때밖에 안 돼요?
마일리지가 낮으니까요, 우리.
아.
아, 그때는 갈 수 있다는 거예요? 우리 정도로?
예, 예.
아, 갈 수가 있다고?
아, 진짜요?
아, 그냥, no pay로?
응.
아니, 원래 당연히 tax는 붙죠.
아, 어, 좋다.
Tax free.
나머지 날은 우리 재배입니다, 마일리지.
음, 아, 괜찮은데?
아. 저희도 그래도 열심히 마일리지를 쌓고 있어가지고요.
네, 저희 나중에 여행 좀 가요.
네.
맞아요.
가실 겁니까?
쌓이면 가요.
아니면,
사야다면서요.
2,000 쌓여.
<laughs> 어, 왜 이렇게 안 써? 왜 이렇게 안 써있지?
이번 거 2,000밖에 안 쌓였어요.
아, 진짜?
아, 예.
Bonjour.
여권 잃어버려서 페널티.
아, 페널티.
예.
하나같이 안 쌓인 거.
예, 예.
여기 유럽에서 커버곡 했잖아요.
예, 예.
커버곡 했죠.
네. 저희가 그래도 한 번도 한국에서는 커버곡 무대를 몇 번 보여드리겠지만 4명이서 보여드린 건 처음이었는데 커버곡도 약간 갑자기 부탁을 하셔가지고 저희가 좀 준비할 시간이 많지 않았는데 반응이 굉장히 뜨거웠어요.
네. 아, 좋았죠.
그래서 뿌듯했습니다.
네. 또,
제일 좋아했던 커버곡 3개 중에 뭐가, 저희가 Love Shot 했었고 봄날 했었고 전하지 못한 진심 했었는데 셋 중에 뭐가 제일 좋아요?
다 좋았는데, 진짜.
오케이.
네.
문봉인?
저도요.
오케이. 우수영?
추워 당연히 좋았습니다.
오케이. 저도요.
네, 다 좋았어요. 그리고 워낙 그 BTS 선배님들 요즘에 해외에서 다 그러잖아요. BTS, BTS, you know BTS 다 그러시는데 아무래도 이제 BTS 선배님 노래를 커버를 했다 보니까 엄청 많이 알아주시고 좋아해 주시고 막 그러더라고요.
그니까요.
네, 그래서 저희도 준비한 입장에서 굉장히 감사하고 좋았습니다.
네, 짱이었어요.
커버곡은 저희가 다 같이 고민도 하고 이렇게 해서 결정을 한 거고요. 그래서 참 짧은 시간에 정말 열심히 해서 준비 잘했다.
네. <laughs> 잘해.
칭찬한다. 그런 느낌?
칭찬한다. 좋았어 진짜.
전모친 커버가 진짜 좋았대.
Love Shot is the best.
예. Love 맞아. Love Shot. Love Shot도 진짜.
러시아 대부분 다 한 번씩 틀리지. <laughs>
Love Shot.
오히려 문봉이가 한 번도 안 틀렸을걸?
Love Shot.
오히려 그러니까 우수영 틀렸고 한 번 틀렸고 이래도 한 번 틀렸고 틀렸다지 않았어?
나? 나 한 번 틀렸어.
나도 한 번 틀렸어.
어, 맞아. 봤어.
역시
봤어. 하루 한 번이라기보다 하루에 약간 여러 번 틀렸다.
하루에 몰아서 다 틀렸어. 하루에 몰아서 나 가만히 서 있거나 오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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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다음에 춤추고
어. 그때는 약간 살짝 박자가 나갈 뻔했는데 이제 영상 보는데 <laughs> 자꾸 뭔가
그러니까 웬걸 그랬었지.
이랬구나.
콘서트 아주 좋았대요.
감사합니다.
음.
아 좀
문봉이 말 좀 하래. <laughs> Please answer.
아, yes.
<laughs>
오케이.
생일 주인공 뭐, 말이 없어. 아,
원래 문봉이가 말이 많은 편이 아니어가지고
맞아요.
오늘 V에 끝나고 뭐 하세요?
V앱 끝나고 뭐 하세요?
아니 아니 생일자.
아, 밥 먹습니다, 친구랑.
아,
해.
바쁘더라고요. 어제 오늘 아마 약속이 엄청 많지 않았을까. 여러분 정말 죄송한데 저 물 한 잔만 더 떠와도 될까요?
안 돼요, 안 돼요.
제 것도요.
저 사람 들어가세요. 저기.
아, 저 혹시 저 물 좀 주실 수 있을까요? 아, 네, 그럼요. 아, 네.
제가 성수를 빌려가지고 사람이 없습니다.
맞아요, 맞아요. 노르웨이 팬들이 되게 행복해 하셨대요. 좋아하셨대.
다행이다.
다행이다. 그런 거 보러 그렇게 하는 거죠, 저희가.
문봉 have you really side? 아, 선물 그거요?
알아들었어?
받았어요.
응?
네, 이거 브라질 분들이 선물 준 걸 받았냐 이거 같은데.
아,
저기 있는 거 같은데? 저기 있다.
뭐.
저거 DHL.
아,
보셨어요?
아직 못 봤어요.
아, 이거 못 봤어요?
뜯어볼까요?
아, 그러네. 지금
뜯어보겠습니다. DHL. 해외에서 오신
자, 물 나왔습니다.
unboxing.
아, 감사합니다.
여기 뭐 써 있는 거야?
이게
아, 아니구나.
뭐야, 옷일까?
아니 박스가 들어있어요 안에.
박스 빨리 열어보자.
뜯어주세요.
DHL 택배는 처음 받아봐요. <laughs>
광고에서 넣어봤지, 그지?
그러니까.
이 정도는 뜯을 수 있네요.
당연하죠.
아, 훌륭해.
오, 포장이 엄청 고급스럽게 이렇게 해준.
오, 정성스럽게 포장이 또 되어 있네. 오, 비행기 티켓이다.
뭐야?
내가 봤을 때는 이거 살짝 화장품일 가능성이 높을 것 같아.
근데 약간 뭐 여러 개인데?
그런데 열어보자.
틴트 막 이런 게 써져 있거든.
인증서.
Dear Darling Tint 12 컬러 Silver Star Lady
12컬러 중에서 그래 써볼게.
한번 이거 어차피 이거 뜯을 거니까 한번 뜯어주세요.
편지 위에
Yes Style.
실물로 한번.
편지 아닌가요?
근데 이거 편지예요? Enjoy this gift, happy birthday.
Enjoy that gift, happy birthday. Enjoy that gift, happy birthday.
아시아?
라.
다시아.
다시야, 그거 다시야 거인데라고.
아시아.
다시아님 거.
아.
아유, 감사합니다.
아, 브라질 분들 게 아니네요. 아, 그건 회사로 갔어요.
헤헤.
저는 그리고 말레이시아 분이 주신 선물인 것 같아요.
아시아.
야, 이거 아주 정성이 느껴집니다.
화장품 수집하세요?
저요? 모으는 거 취미라서.
야, 이거 공장 내겠어.
그 2년 뒤면 유통기한 다 지나가지고. <laughs>
박스가 또 안에. 역시 원래 해외에서 오면은 알죠?
<laughs> 박스 안에 박스 안에 박스.
조금 해외에서 오면은 포장을 잘해야 돼요.
원래 포장 잘해야 돼.
맞아요, 맞아요.
이게 또 깨질 수도 있.
뭘까?
근데 이거 가위가 없이 뜰 수 있. 아, 칼이 저기 있네.
<laughs> 케이크 가요?
저기 직원분 칼 좀 주실래요?
네, 알겠습니다. 저 칼 좀 주세요, 칼.
아, 이거 약간 견고하다.
이건 약간 네.
강하게 돼 있다 이거.
충분히 가능하죠.
아, <laughs> 이거 이런 걸 잘 뜯는데 맞아서 카메라가 없으면은 집에서 이렇게
하지만 카메라가 없어야지. 저는 가능합니다.
그래서 집에서는 원래 이렇게 포장 저기 오셨네요.
쫙, 쫙 이렇게 하는데 좀 약간 예쁘게 뜯어야 될 것 같아.
직원분이. 훈남 직원분이시네요.
오늘 약간 일본 사람들이 좀 많은 것 같은데.
나 이거 쓰고 제자리에 갖다 놔야 되니까 쓰고 좀. 그러니까
저 이제 일본에 슬슬 가야 될 그런 타이밍이 온 것 같아요.
헤헤.
<laughs> 헤이 헤이 지금 딱지 않겠어.
헤헤.
헤이를 몇 번을 하는지.
일본 팬분들께서 정말 좀 많이 이렇게 말씀을 해주세요.
세 번째. 헤헤.
마스크 보고 싶다고.
오, 야, 야, 다쳐.
큰일 날 뻔했어.
헤헤.
생일날 피 볼 뻔했어. 어?
오, 뭐가 많은데?
뭐가 많은데 일단은 처음에 틴트가 있어요. Dear Darling 틴트 에뛰드하우스 거고요.
아, 어떻게 알아요? <laughs> 보자마자 어떻게 알아? 가려져 있는데 지금.
맞네요, 에뛰드하우스.
아, 맞아요?
제가 이런 비슷한 이름이 하나 있거든요.
헤헤.
야, 대단하다 정말.
모른 척 좀 해주자.
이거는 엄청 귀여운 하늘 색깔 티셔츠예요.
이건 뭐야? 어?
티셔츠? 어떻게 다 하늘색 좋아하는 걸 어떻게 다 아셨다.
어? 그러네.
제 그 유튜브에 써놨거든요.
아, Q&A에?
네, Q&A에.
써놨어. 펼쳐봅시다.
아이고.
이야,
이야.
오.
오.
귀여운 돌고래가.
돌고래 티셔츠.
아, 그냥 고래인가?
사이즈
그냥 고래네.
고래.
맞나요?
사이즈는 괜찮은 것
XX
딱 맞는 것
같은데.
small?
같은데 뭔가?
이거 뭔가 사이즈가 라지입니다.
사이즈가 뭐야? 라지. 라지 입어야지.
라지가 맞겠지.
그렇죠? 제가 어깨 넓은 거 아시고.
<laughs>
아, 뭘.
감사합니다.
양반이요.
말 재밌게 하시네.
오, 어깨.
어깨 지름 한 20cm 정도.
다시아님은 미국 팬이시라고. 틴트 잘 쓸게요. 감사합니다. 한번 써볼까요? 쓰실 분.
뭐야?
저요.
아니에요. 문봉이 써야죠. 팬분이 문봉이 하라고 선물 줬는데.
제가 먼저 써볼게요.
야, 마. <laughs> 이게.
괜찮나요?
봐봐요.
봐봐요.
아, 자연스럽네요.
자연스러워요?
네,
봐봐요, 봐봐요. 좋아, 좋아.
자연스럽습니다.
감사합니다.
아주 좋습니다. 짝짝짝 박수 감사합니다. 멀리에서도 이렇게 축하해 주셔가지고.
브라질 팬분들 건 제가 회사 가서 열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여긴 회사가 아니라서요.
네, 다 회사로도 선물이 많이 왔다고 들었거든요. 그래서 저희가 또 회사를 가서, 문봉이 회사 가서 다 확인할 거고요. 오늘 이렇게 문봉이 생일을 다 같이 축하해 주시고 저희의 유럽 여정기를 같이 들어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그래서 문봉이가 마스크 해서 두 번째 생일인데 V앱은 이게 첫 번째니까
딱 맞네.
네.
앞으로도 V앱을 통해서 팬분들과 함께 즐거운 생일 파티 할 수 있도록 여러분들의 많은 사랑과 관심 부탁드리겠습니다.
다음에는 팬미팅을 할 수 있도록
아, 좋죠. 빠이빠이. 자, 오늘 주인공의 마지막 한마디.
한마디만 할게요.
한마디를 좀 긴 문장으로 해주세요.
그럼 마지막 12마디.
12마디. 우선 이렇게 제 생일을 축하해주셔서 정말 감사드리고요.
반성문 아니잖아요. 좀만 톤 높여주세요.
제가 이렇게 말이 되게 신나 보이지 않을 수 있지만 굉장히 지금 신난 상태고요.
이제 여기가 아주 지금 감사함으로 가득 차 있을 거예요.
네, 너무너무 기뻐요. 이번 생일에 날씨도 너무 좋고 지금 팬분들 이렇게 축하도 많이 받고 선물도 받고 그래서 너무 좋네요. 감사합니다. 와!
아, <laughs> 나 순간 나도 약간 정신이 저리로 간 거 알지?
와. 아, 나 잠깐 졸았어. <laughs> 약간
눈은 뜨고 있었는데 정신이 없었어.
아, 나도.
여러분 감사합니다. 저희도 또 다음 V앱으로 찾아오도록 할게요.
안녕.
안녕.
여러분 저녁 맛있게 드시고요.
다음에는 우수영 혼자 브이앱 할 거예요.
이번 주도 행복하세요.
왜냐면 우성이 그 자꾸 혼자 브이앱 하기로 해놓고서 안 했거든.
행복하세요.
맞아, 이거 좀, 이거 안 되겠어. 이제 그냥 켜서 우성한테 갖다 놔야겠어.
이거는 해야 돼요.
그 집에 집 이거 안녕.
안녕.